한 1m 정도는 그냥 진짜 이렇게 그냥 걸어. 그래서 더 존재감을 확실히 아예 더 죽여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 근데 이 포즈도 그냥 뭔가 이런 포즈가 아니라 어떠한
공연이 시작한 순간서부터 저기 어두운 곳에서 20분 동안 계속 나오세요. 그 이유는 호종 씨의 역할은 이 모든 죽음의 존재, 어떤 결과물이라고 저는 캐릭터로 설정을 해놨었는데, 그 죽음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죽이고 싶은 감정이나 뭐 예를 들면 제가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은 사실 아무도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항상 쥐도 새도 모르게 다가온다라는 것을 좀 얘기를 하고 싶었어서.
서서 나와보자. 예를 들면은 여기가 이제 객석이 들어오는 입구면은 발을 그냥 계속 이렇게 비비면서 갈게. 붙여서 더 너의 모든 소음을 다 삭제시키기 위한, 그렇게 해서 가고, 여기서 한 절반 정도, 3분의 1 정도가 지났다 생각을 했을 때
음악에?
음악에 너의 20분 안에 그 시간은 너가 재밌게 갖고 놀아도 될 것 같아.
일자.
상태에서도 움직이고 있다라는 게 워낙 존재감이 세니까 조금 죽여도 될 것 같더라고. 그리고 이 호종이의 시간은 완전 느리게 진행되는 모든 게 만약에 숨 또한.
호종 씨의 캐릭터는 명확하게 말하면 타인의 죽음, 존재의 죽음, 감정의 죽음이 다 합체된 그냥 혼돈의 카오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에 솔로신 할 때 그때도 너무 좋았고, 근데 뭔가 밖에서 봤을 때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있는 느낌이 들었어. 그 마지막 리허설 할 때. 그래서 이게 나도 호종이한테 물어봐야겠다라고 한 게 뭔가 진짜 날것의 느낌으로 했을 때가 사실 그게 즉흥의 맛이 있잖아. 폭발적인 에너지. 근데 그거를 토대로 했을 때 다시 하게 되면은 사실 그 날것의 느낌이 팍 죽어버리잖아.
더 몸을 제어하지 말고 그 가벼운 뜀만 우리가 상상을 하고 더 해방을 시켜보자. 표현적인 면도 있어서. 끝나고 저희가 감정의 죽음에 들어가요. 근데 그 감정의 죽음은 저희가 이제 어떠한 감정을 삭제를 죽이고 싶을 때 나오는 인간들의 방어 기제 메커니즘을 띠을 갖고 이제 유일하게 이 작품에서 partnering을 좀 하면서 다 같이 약속된 동선에서 이제 작품이 이루어지는데, 회피하려고 해서 나오는 증상이 공황이라고 공부를 해보니까 좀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공황이라는 상황에 우리가 갇혀졌을 때 어떠한 증상들이 나올까 해서 이제 이현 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불안해하면서 작은 것도 크게 받아들여서 소리, 놀라움에 대한 사운드적인 이펙트를 좀 만들었었고,
rephrase를 하는 동안에는 이현이는 계속 쇼크. 근데 그게 막 미친 듯한 보여주기식의 쇼크가 아니라 진짜 쇼크 걸린 사람들의 몸을 한번 봐봐. 그러면 막 too much식의 그런 건 안 나올 것 같아. 그래서 그런 거 하나. 그 다음에 혁준이도 사실 같이 쇼크를 내가 생각을 했는데 오늘 보니까 이거를 리프팅을 하는 순간에 너 그 쇼크적인 움직임을 하는.
방어기제라 함은 내 스스로를 보호를 하기 위해서 타인한테 이제 굉장히 예를 들면 변명을 하는 캐릭터를 경원 씨와 재현 씨한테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들이 어떠한 나는 그렇지 않아요, 뭔가 그러한 척을 하기 위한 궁시렁을 그래서 제가 부탁을 드렸었고, 자기의 잘못을 굉장히 이렇게 토스하는, 자기의 잘잘못을 따질 수가 없는 그러한 지경까지 가는 현상을 조금 만들고 싶었기 때문에.
갑자기 오늘 보고 딱 드는 생각인데 다리 포지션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 둘이. 뭐 예를 들면 경원이가 매달려 있으면 다리가 자꾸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모아진다건, 짚을 때 다리가 자꾸 움직인다건, 이런 것들을 다 잡아야 될 것 같아. 그거 한번 그렇게 해서 한번 리서치 들어가는 걸로 설정을.
지수 씨와 정홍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중인격이라는 자기 보호 메커니즘 이후의 결과물을 제가 전달을 드렸어요. 그래서 성격이 계속 나도 모르게 기분 좋았다가 분노가 했다가 쇼크 먹었다가 우울했다가 또 눈물이 나왔다가 이러한 것들의 표정을 계속하면서 등을 맞대고 partnering을 좀 진행을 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었습니다. 재현 씨도 3장에서 4장을 넘어갈 수 있는 브릿지 역할을 해주셨는데, 육체의 죽음에 넘어가서 내 몸의 손가락이나 눈, 코가 어디에 있고 혀는 어디에 있고 골반은 어떻게 움직이고 막 발가락은 몇 개 있고 이런 것을 처음 인지를 하는 그러한 브릿지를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애기였던 애가 모든 세상에 내 신체에 대한 것을 처음 바라봤을 때 느끼는 그런 인지를 토대로 우리가 한번 움직임을 만들어 보자. 세상에 딱 눈을 떴을 때 내가 지금 신체 갖고 뭐를 할 수가 있고, 애기 때는 이 팔이 지금 왜 달려있는지 이런 것도 잘 모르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움직임의 method를 좀 이렇게 만들어 보자 해서 그렇게 해서 만들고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기 신체를 마주하는 순간 혹은 이 신체가 느낄 수 있는 감정들을 마주했을 때 그 하얀색 원피스가 너무 찰떡이더라고요. 그래서 작품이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엉덩이가 방향 제시를 해줘요. 좋아요. 이렇게 섹슈얼적으로 나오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엉덩이가 너무 이렇게 과이탈돼서 나오는 건 아니고 편안한 내 배꼽 위에다가 팔을 그냥 얹어 놓았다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이렇게 가고 여기까지 온다까지 한번 가볼게요. 여기 왔을 때는 1열, 그 다음에는 선도인 사람이 그대로 뒤 꽁무니 따라다니시면서 가시면 됩니다. 가볼게요. Go. 미소도 같이 해볼게요. 미소. 정말 변태적으로 내가 목 뒤에를 벽에 누름으로써 쾌락을 느끼고 싶으면은 뭔가 이렇게 막 의미 없이 꺾이는 거는 안 나올 것 같아. 더 변태적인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 쾌락을 느낄 수 있을까에 대해서 더 집중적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 작품에서의 스타트는 이제 쾌락이죠. 그 이유는 유일하게 컨트롤할 수 없는 이제 욕구들이 있잖아요. 뭐 식욕, 수면욕, 그다음에 성욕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 정말 본능적인 우리도 그리고 인지하지 못한 어떤 행동을 유도해 줄 수 있는 감정은 저는 쾌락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쾌락에서부터 쾌락을 느낄 수 있는 파트라고 생각을 하자 하고 인트로를 하면서부터 육체의 죽음은 시작이 됩니다.